와, 이거 라면보다 만들기 쉬운데 맛은 예술이에요. 안녕하세요, 살림맨입니다. 비도 정말 많이 오고 습해서 주말에도 야외 활동하기가 애매하고 집에들 많이 계시죠? 이럴 때일수록 장마 대비를 하여 장을 보시면 좋은데요. 집에 있는 시간을 시원하고 알차게 보내실 수 있는 장마 대비 추천템들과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구매해서 보여드릴 예정이고, 시원한 추천템은 물론 신상이라 정말 많은 기대했지만 약간은 실망한 제품들까지 구매해온 제품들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내 추천템은 제일 뒤 캡처타임 활용 부탁드리고, 그럼 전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요즘 베이커리 코너 매주 신상잔치네요. 퀸아망 구매해왔습니다. 퀸아망은 프랑스 브르타뉴 지방의 전통빵인데 밀가루, 버터, 설탕을 넣어 만들고 밀어접기를 반복해 만들어서 페스츄리처럼 여러 겹이 생겨 바삭한 식감이 포인트인 빵입니다. 브르타뉴 지방에서는 뜨거운 오븐에 이걸 구워 설탕을 진하게 caramelizing 시켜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코스트코 퀸아망은 여섯 개 들이가 만 삼천구백구십 원이었고 개당 약 이천삼백삼십이 원꼴이네요. 프랑스산 생지, 독일산 버터에 시나몬과 함께 만들었는데 칼로리는 개당 삼백팔십사 칼로리고요. 박스를 딱 여는 순간 올라오는 시나몬 향, 음, 향이 너무 좋았고 빵 텍스처도 퐁신퐁신 말랑말랑하고 반을 딱 갈라서 보여드리면 겹겹 페스츄리 느낌입니다. 진짜 맛있겠죠? 먹기 전에 우유 얼음에 우유랑 커피 한 잔 만들어서 함께 먹어야겠어요. 한 입 딱 물었는데 네, 역시 진짜 맛있습니다. 생각보다는 덜 달아서 좋았고 버터 맛이 진하면서 시나몬 맛과 향이 싹 감싸면서 오는데 와우! 아침에 우유나 커피와 먹기 딱 좋은 빵이고 삼 일 안에 다 드실 게 아니면 냉동실에 넣어 보관하시면서 디저트 생각나실 때 하나하나 꺼내 드시면 정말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추천드려 볼게요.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우불식당 즉석우동입니다. 나혼산으로 유명세를 타기 시작한 배우 이장훈님께서 가락시장에 오픈한 우불식당의 시그니처 메뉴 즉석우동이 코스트코에 나왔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해서 보여드릴 겸 바로 구매해왔고 가격은 열 개 들이가 이만 사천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개당 이천사백구십구 원꼴. 우불식당 즉석우동은 칼칼한 맛의 한국식 가락우동이고요. 근데 나트륨 수치 무엇 깜짝 놀랐어요. 일 일 섭취량 기준을 넘는 수치, 예민하신 분들은 일단 패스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박스 까서 구성 한번 보여드리면 면 열 봉, 액상스프 열 봉, 쑥갓 블럭 열 개, 다대기 열 봉, 건더기 스프 열 봉 끝! 맛은 제가 바로 한번 끓여서 먹어볼게요. 일단 일 인분 기준 삼백오십 밀리리터 물에 끓이라고 하는데 영상 다시 찍었어요. 짜서 짠 거 예민하신 분들은 오백 밀리리터 이상 넣고 끓이시는 걸 추천드리고, 물이 끓으면 면, 액상스프, 쑥갓 블럭 넣고 이 분간 더 끓여주시고 취향에 맞게 추가 재료 넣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 전 오뎅이랑 파를 좀 더 넣어주었어요. 비주얼 괜찮죠? 보기 좋게 그릇에 옮겨 담아 볼게요. 전 매운 거 좋아해서 다대기랑 건더기 스프, 김치까지 좀 더 넣어주었는데 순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대기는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비주얼은 완전 포장마차 맛있겠죠? 바로 먹어보았는데 면은 일단 너무 탱탱탱탱 쫄깃쫄깃 식감 너무 좋고 어묵이랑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국물 한번 먹어봤는데 어 어 어? 물을 충분히 더 넣고 끓였는데요. 짜요. 제가 잘못 끓였나 해서 다시 보았는데 맞게 잘 끓였고, 아이용으로 다대기랑 재료들도 다 빼고 물을 충분히 넣어줬음에도 불구하고 짜서 아이는 주지 못했습니다. 근데 제가 짠 걸 잘 먹는데 좀 짜서 이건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고 나트륨 수치도 그렇고 먹어보는 순간 약간 부정적인 리뷰가 될 것 같아 보여드려야 될지 말지 엄청 고민했는데 혹여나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 보여드렸는데 제 개인적인 입맛 그리고 제 의견은 비추입니다. 제품 자체가 좀 짠 편이니 구매 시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단팥 스프레드입니다. 요즘 날씨도 덥고 팥빙수가 땡겨서 구매해온 제품인데 오백오십 그램짜리 한 통 가격이 만 구백구십 원입니다. 팥페이스트 육십 점 팔구 퍼센트에 버터 등과 함께 제조한 제품인데 뚜껑 바로 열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잼 느낌의 팥 스프레드가 들어있습니다. 발림성 좋게 부드러운 텍스처고요. 더우니까 바로 빙수 만들어 볼게요. 우유 빙수 먹으려고 미리 우유를 얼려두었고 우유 얼음 갈아서 준비해주었고 팥 스프레드 넉넉히 얹어줍니다. 그리고 조랭이떡 올리고 전 키노아 미숫가루도 솔솔솔 뿌려줬고요. 연유로 마무리! 그럼 완성! 간단하지만 이렇게 맛있는 팥빙수를 뚝딱 만들 수 있었습니다. 시원하고 맛있겠죠? 먹다 보면 진짜 너무 맛있어서 아들이 한 입 먹어보더니 바로 난입해서 엄지척을 날리고 갔습니다. 별거 아니니 우유 얼려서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너무 시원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이게 또 토스트에 발라 먹어도 얼마나 맛있게요. 에프에 토스트 노릇노릇 구워주시고 팥스프레드 얹어서 쓱쓱 펴서 잘 발라주시면 맛있겠죠. 한 입 딱 베어물면 바삭하고 달달하고 우유랑 조합 환상적이고요. 모닝빵에 팥스프레드 얹이고 버터 얹어서 앙버터로 해드셔도 잘 어울리고 한 통 사두시면 의외로 금방 다 드시고 계실 아이템이라 저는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아이템은 이지쉐프의 알리오 올리오 소스입니다. 더운 날씨라 불 앞에 오래 있기 싫은 만큼 후루룩 뚝딱 해먹을 수 있는 괜찮은 알리오 올리오 소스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오십 그램짜리 열다섯 팩이 들어있는 구성이 만 육천사백 원이었고요. 개당 천구십구 원 꼴이네요. 제품 바로 개봉해보면 이렇게 오십 그램짜리 알리오 올리오 소스들이 열다섯 봉 개별 포장되어 들어있고요. 그냥 까서 부어주면 끝인데 바로 조리해 볼게요. 전 파스타면, 소스, 마늘 여러 개 편으로 썰어서 준비해줬고요. 코스트코 회원분들이라면 냉동실에 항상 쟁여져 있을 냉동새우 원하시는 만큼 꺼내주시고 버섯 있으시면 너무 좋고요. 페페론치노도 부셔서 준비해줍니다. 일단 전 이 인분 요리할 거라 끓는 물에 소금 좀 넣어주고 파스타면을 살짝 요렇게 비틀어서 놓아주면 자연스럽게 자르르 잘 펴집니다. 꿀팁이쥬. 일반 파스타집에서 먹는 식감이 칠 분에서 구 분 정도니 취향에 맞게 끓여주시면 되고요. 면이 끓는 동안 소스를 만들어줘야겠죠. 알리오 올리오니까 올리브 오일 넉넉히 둘러주시고 마늘, 버섯, 페페론치노, 새우 다 넣고 후추 좀 뿌려서 맛있게 볶아줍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준비된 면 투입! 그리고 소스 두 봉 투입 후 볶아 볶아 주면 끝! 비주얼 한번 보고 가실게요. 여느 레스토랑 안 부럽쥬? 이쁘게 플레이팅 한 후에 파슬리 가루 톡톡톡톡 뿌리면 완성! 정말 간단하죠? 맛은 또 얼마나 맛있게요? 제가 추천하는 재료가 아닌 원하시는 재료 넣어서 드셔도 너무 좋고 라면만큼 간단한데 맛까지 좋아서 여름에 요리하기 귀찮으실 때 후루룩 해서 드시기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 추천드려 볼게요. 오늘은 내가 스파게티 요리사. 다음 구매해온 아이템은 많이들 아시는 프로쉬 베이킹소다 주방세제입니다. 여러분들 세제 어떤 거 사용하세요? 저는 이 제품 저 제품 사용하다가 이번에 이 프로쉬 제품 구매했는데 가성비가 정말 괜찮더라고요. 세제명가인 독일 제품이고 김혜자 선생님이 모델인 세제인데 예전부터 궁금하긴 하더라고요. 일 리터짜리 대용량 세제 세 개 그리고 펌프 두 개가 들어있는 구성이었고 가격은 만 육천구백구십 원이었습니다. 이게 기름기 닦을 때 정말 최고라는 소문을 들었는데 저도 F의 요리를 많이 해먹기도 하고 기름진 음식들 많이 나오는데 진짜 한 번만 펌핑해도 이렇게 거품이 풍성하게 만들어져요. 보이시죠? 그리고 무엇보다 진짜 정말 잘 닦여요. 특히나 적은 물로 깨끗이 헹궈지고 천연 베이킹소다와 자연에서 추출한 식물성 계면활성제를 사용했고 생분해까지 잘 되는 친환경 세제라 환경에도 안심이 되고 맨손으로 설거지해도 no problem. 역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많이 쓰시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보여드릴 아이템은 델리코너 초밥 중 제 최애 조합, 오늘 저녁은 너다! 새우살이 들어간 초밥 and 롤 콤보입니다. 한 팩에 만 구천구백구십 원이었고요. 그냥 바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초밥과 롤이 들어있고요. 새우살 여섯 피스, 연어 초밥 열두 피스, 연어롤 여섯 피스 이렇게 스물네 피스가 들어있었고 생강 두 팩, 와사비 두 팩, 간장 두 팩 끝! 바로 간장에 와사비 풀어 장 만들어주고요. 연어 먼저 보고 가실게요. 연어는 노르웨이산이었고 비주얼 어떠신가요? 이렇게 비가 오는 장마철엔 요리하지 않고 카트에 그냥 딱 담아서 먹기 딱인 제품이고 그 다음 제 최애 새우살 한번 봐보세요. 군침이 주르르르르. 마지막 연어롤이에요. 연어랑 오이랑 절인 무랑 들어있는 롤인데 진짜 세 종류 다 제가 좋아하는 것들이어서 와사비 살짝 올려서 간장 딱 찍어 먹으면 입안에서 사르르 진짜 최고예요. 다른 조합들도 있지만 요게 또 제 최애 초밥 세트여서 한번 보여드려 보았고 사실 끝날 무렵에 가서 두 팩밖에 안 남아 선택의 폭이 별로 없었는데 사실 일찍 가면 훨씬 뱃살 쪽 연어들이 모여있는 걸 고를 수 있고 가실 때 연어 뱃살 좋아하시면 마블링 한번 보고 윤기 흐르는 친구들로 카트에 실어보세요. 코스트코는 또 이렇게 고르는 재미가 있잖아요. 네, 오늘도 이렇게 코스트코에서 장봐온 제품들 소개해드렸는데요. 금년 여름은 특히 더 덥고 비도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전 어차피 피할 수 없는 날씨 좋아하는 코스트코에 가서 원 없이 장보고 먹고 싶은 음식도 해먹고 그동안 못 봤던 영화도 보고 이런저런 핑계로 못했던 집안일들 하면서 보내고 있는데요. 구독자님들께서도 어떤 방법으로 장마와 그리고 이번 여름 대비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혹시라도 여름맞이 좋은 아이디어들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어차피 덥고 비가 많이 올 이번 여름 피할 수 없다면 모두 모두 함께 시원한 여름 나볼 수 있게 좋은 정보 공유하며 함께 이겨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간만에 시크릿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무더운 날씨 조금이나마 이겨내실 수 있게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교환권을 열 분을 추첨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으니 댓글로 여름 이길 수 있는 꿀팁 또는 꿀템 음식 등 하나씩 작성해주시면 자동 참석이 되고 다음 주 팔월 이일 금요일 추첨 후 당첨자분들께는 댓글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끝까지 보신 분들만의 혜택이니 이벤트 참여 이런 댓글보다는 여름철 꿀템 또는 꿀팁 자연스럽게 작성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쉿, 이건 비밀이니깐요. 그럼 전 다음 주 코스트코 추천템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살림맨이었습니다. 그럼 모두들 시원한 한 주 되세요. 바이. 이어지는 캡처 타임.